안녕하세요. 아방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에서 영상을 편집하다가 보면은 이제 영상의 크기가 제각각이거나 뭐 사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영상의 크기가 제각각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사이즈를 맞춰줘야 되는데요. 이 작업을 편하게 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맞추고자 하는 영상을 클릭하시고요. 지금 저는 사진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프레임의 크기로 비율 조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은 영상이 이렇게 화면에 맞게 커집니다. 좌우에 보이는 여백은 뭐 조금 더 키우셔서 이렇게 약간 잘리는 부분이 있더라도 가득 채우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채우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개의 영상을 하나씩 하기 번거로우니까 한꺼번에 여러 개의 영상을 선택하고 오른쪽 클릭, 프레임 크기로 비율 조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양한 크기의 사진들이 이렇게 적용이 되는데요. 네, 지우고요. 그리고 다시 사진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가 제각각인 사진들이 있는데 이 메뉴를 보시게 되면은 오른쪽 클릭해서 프레임 크기로 비율 조정이 있고 그 밑에 프레임 크기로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은 네, 이것도 똑같이 영상이 커지게 됩니다. 그쵸? 똑같이 여러 개 선택하고 설정, 네, 똑같죠. 근데 두 개의 차이가 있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넣고요. 첫 번째 영상은 오른쪽 클릭, 프레임 크기로 비율 조정. 두 번째 사진은 프레임 크기로 설정. 자, 이렇게 했습니다. 두 영상을 보면은 효과 컨트롤 보시면은 틀린 점이 있는데요. 이쪽에 있는 비율 조정 이 부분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100%죠. 두 번째 영상을 선택하면은 네, 비율이 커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프레임 크기로 비율 조정이라는 메뉴는 영상의 크기를 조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이즈를 맞춰주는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영상의 크기를 이렇게 조정을 합니다. 뭐 두 개의 차이는 요것만 있고 다른 뭐 기능상의 차이는 없으니까 사용해 보시고 나는 이게 낫다, 편하신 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